뭐야, 누가 잡은 거야? 아, 이야, 씨알 좋다. 야, 한번 보여주세요. 어, 이거 좀 첫 수인가요?
네, 좋습니다.
아, 아이고. 예, 석프로님 왜 그래? 자, 석프로님 오늘 우리 양양을 가는데요.
네.
양양 쪽에서 쓸만한 에기는, 팁런 에기는 어떤 스타일이 좀 적합할까요?
일단은 지금 양양 쪽이 지금 팁런이랑 캐스팅 자리랑 약간 병행식으로 해갖고 깊은 데를 좀 보통 안 가거든요.
아, 예.
깊어야 십 미터 아니면 십 미터 안짝, 한 팔 미터, 육, 칠 미터 권으로 다니기 때문에 한 지금 나오는 한 이십오 그램, 이십오 그램, 무거워야 한 삼십 그램 정도고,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안 쓰고 좀 쓰시면은 그냥 제가 볼 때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마스크가 없어도 된다. 예.
바람이 이제 좀 분다고 하면은 마스크 끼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한 이십오 그램 갖고도 충분히 바닥을 공략할 수 있어요.
예. 음,
요즘에 이제 양양권이 잘 먹는 게 이 케이무라, 이 케이무라 계통, 케이무라 계통들이 보통 잘 먹어요.
케이무라. 아, 케이무라 또.
네. 케이무라 계통이나 작년에는 좀 무늬 오징어가 마리수가 되게 많았었거든요.
음.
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개체수가 많지 없다 보니까 좀 어필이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강한 것들이 좀 오징어들이 먼저 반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
안 싸웠다. 캐스팅 밑에서 해야 돼. 아니, 여기 위에. 그러니까 언뜻 보기 강호인 것 같기도 하고, 이, 어, 이거 잠깐 올라왔을 때.
나도 실루엣은 강호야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
아, 삼치네.
네.
아, 야, 삼치 훌치기를 한다고?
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아침에 팁런을 하다가 이제 입질이 조금 더뎌가지고 짬 포인트로 옮겨서 지금 캐스팅을 하고 있습니다. 연안에서 멀지 않고요. 거의 뭐 바닥이 보일 정도로 얕은 곳이네요. 따라왔어요?
세 마리 따라왔어.
세 마리? 야, 아이고, 있긴 있네. 했네요.
네, 이거는 솔직히 뒷발이에요.
제일 먼저 하셨는데. 예?
뒷발이에요.
뒷발이 뭐예요?
<laughs> 솔직히 여기 이 앞에 짬인데, 이 동해권은 짬에서 대부분 나오는데 짬에 솔직히 바닥에 걸렸었어요.
우와! 예. 예. 아, 바위에.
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에기를 이제 안, 안 끌어먹고 딱 꺼내려고 이렇게 탁 치는데 빠지면서 리액션이 나오는데 그걸 싹 받아 먹었어요. 약간 운이 좋았죠.
근데 지금 이제, 지금 아침인데 확, 막 물진 않네요, 아직까지는.
네. 네, 아직까지는 올해 조금 시즌이 늦어갖고 지금 팀전으로 아주 좋게 잘 나오는 상황은 아니에요.
예.
일단 오전엔 팁런부터 해보고.
네, 그러다가 이제 캐스팅도 한번 병행을 하면서 이제 한번 찾아가 봐야죠.
이번 촬영은 요즘 그 강원도 쪽에서도 팁런이 좀 핫하죠. 어, 여기는 지금 양양에 있는 수산항 앞바다입니다. 뭐 연안에서 한 이, 이 킬로미터? 일 킬로미터? 어, 상당히 지금 가까운 곳에서 좀 낚시를 하고 있고요. 어, 수산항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도 새벽에 오면 뭐 두 시간 정도 거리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 대중적으로 수도권 낚시꾼들이 이제 팁런을 즐기러 오기에 상당히 좋은 코스가 개발된 것 같습니다. 지금 타고 있는 배는 도리호인데 남부낚시 석수점에 근무하고 계신 우리 석상민 프로가 요즘 단골로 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도 지금 오자마자 가장 먼저 저기 무늬오징어 크진 않은데 한 감자급으로 한 마리 하셨습니다. 자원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이제 수도권 낚시인들이 멀리 남해까지 가지 않아도 충분히 손맛을 볼 수 있는 필드로 많이 클 것 같습니다. 일단 초반이라 어, 연안에서 좀 잔챙이들이 지금 많이 캐스팅에 잡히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보름 정도 지나면은 이제 팁런도 활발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팁런하고 캐스팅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팁런에 사용할 장비는 엔에스의 다크호스 투 팁런 스피닝 칠공이 라이트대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초리가 유연하기 때문에 무늬 오징어가 촉수로 에기를 당기는 입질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릴은 엔에스의 베링 이천오백 에이치지에스입니다. 이천오백 번은 다양한 루어 낚시에 활용할 수 있죠. 팁런에도 딱 맞는 사이즈 같습니다. 파워핸들을 좀 장착하고 있네요. 팁런 포인트하고 남해나 제주 팁런하고 이 동해안 팁런하고 좀 차이점이 뭐 같아요?
네. 네. 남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섬치기라 그래갖고 직벽에 이렇게 막 붙어갖고 그런 데랑 이제 초반에 이제 물골 같은 라인을 많이 타는데, 이 동해는 뭐 섬도 없고 그렇게 물골이 발달잖아요. 그냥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망망대해니까요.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팁런이랑 캐스팅이랑 좀 많이 틀려요. 그러니까 몇 군데 이제 포인트들만 약간 요런데, 요런 데는 이제 약간 좀 남해랑 좀 비슷한 분위기는 나는데 거의 남쪽이랑은 전혀 틀려요.
네, 그런 분위기 나네. 네.
거의 짬 위주로만 거의 대부분 하는 낚시를 해갖고.
두 마리 찌네요.
네, 요번에도 공짜예요.
어떻게 된 건데요?
네, 요번에 요 뒤에 있는 이 홍민이라는 이 친구가 팁런을 해갖고 오징어를 세 마리 데리고 왔어요.
네. 아,
그래갖고 제가 캐스팅 에기로 하고 있다가 솔직히 쫓아온 에기는 빨리 내려가는 것보다 폴링 속도가 낮게 내려가는 게 좀 반응을 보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잽싸게 회수해갖고
아,
제가 얄밉게 뺏었습니다.
예.
삼 호 에기.
삼 호.
<laughs>
아, 어쨌든 두 마리, 혼자 두 마리 잡았어요, 지금.
네, 네,
축하합니다. 예.
네.
자, 세 번째 무늬, 무늬.
갑오징어 아니야?
갑오징어야.
자, 자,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조심조심. 먹물은 안 쏘게. <laughs> 아직은 씨알이 잘군요. 조금 더 커야 되겠다.
저기 서해안으로 왔어.
예. 아, 갑오징어인 줄 알으셨다고? <laughs> 농담으로. 좋습니다. 뭐야, 누가 잡은 거야? 아, 이야, 씨알 좋다. 야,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좋습니다.
아, 아이고. 뒤에 석프로님 왜 그래? <laughs> 잠깐, 무슨 색의 기름 물었나요?
네, 오색 에기로 먹었어요.
아, 이거.
아따, 죄송한데.
어, 잡았어요? 예, 예.
됐습니까? 네.
예, 예. 한번, 자, 잠깐만요. 이 같이 태어났을까? 아니면 따로,
따로 태어나지 않았어.
같이 태어난 것 같지는 않죠? 예.
이 가족이 있어요.
자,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. 이 수중에 수중여들이 까맣게 보입니다. 이제 요런 데를 노리는 게 이제 키포인트고요. 동해안에서는 여기처럼 이렇게 시퍼런 데들은 이제 모래밭이에요. 요런, 요런 곳은 입질 확률이 많이 없고, 저런 식으로 좀 여가 있는 곳, 그 옆을 지날 때 입질 올 확률이 높습니다. 어우, 왔다! 잡으셨어요. 어우, 수중여 옆에 노리, 노리셨는데 아직 카메라 딱 켰을 때 잡으셨네요. 이야, 아이고, 축하합니다. <laughs> 마침 카메라 딱 켰는데 잡으셨어요. 좀 보여줘 보세요. 이거 완전 감자급인데? 이야, 어디 수중여 근처, 수중여 근처에서 물었나요?
예, 예, 예.
어, 다 붙어 있었나 보다.
태어나서 처음으로 잡아본 분이에요.
<laughs> 아이고, 의미가 깊네요.
<laughs> 오늘 첫 출전하고.
아, 자, 오후가 이제 바람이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. 철수를 지금 두 시인데 현재 날씨 봐가지고는 한 시간을 뭐 못할 것 같아요. 어우, 지금 바람이 너무 강해가지고 어, 보시다시피 뽕돌 삼 그램 정도 되는 거를 지금 달았습니다. 안 그러면 바닥을 찍기가 힘드네요. 예. 어휴, 돌풍이다, 돌풍. 갑자기 왜 그래? 어. 오늘 낚시는 요걸로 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더 이상 이제 힘든 원줄이 날려가지고 낚시를 못 하겠어요. 아무튼 기본 마리수는 하고 양양 쪽에 이제 팁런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본 시즌을 맞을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촬영길이었습니다. 구월은 넘겨서 한 시월 십 일, 십오 일 정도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팁런이 시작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씨알이 잘기 때문에 갯바위 쪽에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날은 팁런이 조금 되고 어떤 날은 캐스팅이 되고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한 시월, 십오일 정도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깊은 수심으로 빠져서 팁런이 잘 될 것 같네요. 자, 선장님, 오늘 바람 부는 상황에서 그냥 기본 조항만 좀 하고 갔는데요. 어, 올해 지금 시즌이 작년이나 예년에 비해서 좀 어때요?
아, 개체수가 많이 적고, 어, 그, 수온 문제랑 연관돼서 그런지, 그, 오징어들이 아직 팁런 자리로 나오질 않아서,
예. 그 양양권으로 팁런을 오실 때 저 남해안 쪽 다니던 때하고는 뭐 채비라든지 루어라든지 뭐 좀 변화가 좀 있을까요?
어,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, 그 남해안권 가시는 분들은 그 D사의 보라색을 그 엄청 필수적으로 막 목숨처럼 준비해 가시는데, 여기서는 그렇게까지는 색깔을 타진 않아요.
예.
뭐 도움은 되긴 하지만, 없으면 뭐 낚시 못한다 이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고, 딥건이 오히려 잘 없어서 그냥 너무 딱딱한 팁런 때 말고 그냥 보통의 엠엘 정도의 스펙으로 준비해서 오시면 모든 걸 다 웬만하게 다 커버가 될 겁니다.
아, 그래요? 예. 예. 예, 예.
될 거예요.
짠, 우리 석상민 프로님 일 등, 씨알은 <laughs> 이게 일 등.
야, 야, 아침부터 고생하셨더니 한 마리 했네요. 일단은 훨씬 넘고 고구마도 넘고.